기막힌 감독과 탁어부의 갈치낚시. 돌산항에 도착해서 첫 번째로 할 것은 승선 명부를 작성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20인승 배의 자리를 결정하니까요. 두 번째는 낚싯대가 없다면 낚싯대를 대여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선사에서 제공하는 무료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쿨러에 얼음을 어느 정도 채워줘야 합니다. 배에서는 갈치를 잡은 즉시 얼음 위에 올려놔야 되기 때문이죠. 이제 우리도 한번 쿨러에 얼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탁어부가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약 3분의 1 정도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항을 준비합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출발해서 오후 2시에 출항을 시작합니다. 저 멀리 화태대교가 보이고 저희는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처음으로 나가는 갈치 낚시인데 어떠십니까?
아, 시원합니다. 바다가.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종은 갈치 외에 또 어떤 걸 낚으실 것 같습니까?
황어, 고등어, 상어.
상어, 고등어, 상어.
이 정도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많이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망망대해를 향해 저희는 달려가고 있습니다. 배에서는 이렇게 한 2시간 반 정도 나가기 때문에 잠을 좀 자둬야 합니다. 다른 낚싯배들도 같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사무장이 이제 풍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낙하산 같은 것으로 바다 밑으로 내려서 펼쳐지면 조류를 타고 플랑크톤이나 작은 멸치들이 모이게 되고 먹이사슬처럼 갈치, 삼치, 고등어 등을 모이기 위해서 낚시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준비가 끝나면 배에서 나눠준 채비에 낚싯바늘을 매듭해서 달아야 합니다. 7개의 낚싯바늘을 팔자 매듭으로 고정을 시켜야 합니다.
전동릴과 배터리를 연결시켜 준비하고 개인 집어등에 불을 켜고 갈치잡이 미끼인 냉동 꽁치를 회치듯 썰어 놓아야 합니다. 역시 탁어부의 전문가적인 솜씨로 얇게 회를 쳐서 마름모 모양으로 잘 썰어서 낚싯바늘에 끼워야 합니다. 자, 미끼를 끼우는 방법입니다.
선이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차근차근 적어놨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집어넣습니다.
이거 spooling 검사했어? 62, 64. 64에서 물렸어, 64에서. 아, 딱 크네.
오, 크다.
아따, 비디오!
찍고 있어.
비디오!
오. 아, 좋습니다. 첫수! 씨알이 좋으네.
이야, 이쁩니다. 64, 64에서.
오호. 은빛이 찬란하게 눈이 부십니다.
아, 지금 대삼치가 나왔습니다. 대삼 1m짜리. 1m짜리 대삼치 잡았습니다.
이빨, 이빨, 이빨.
13시간 동안 낚시라기보다는 조업을 마치고 약 130마리 정도의 갈치를 잡았습니다. 다시 돌산항으로 돌아와 이제 서울로 갈 준비를 합니다. 가지고 온 갈치는 잘 손질하여 진공팩에 하나하나 포장해서 나누어 먹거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 되었습니다.